준비됐습니다. 김태정 집사님 시작하시죠.
한희천 집사. 당신은 2024년 12월 24일 교회에서 불이웃을 돕고자 쌀을 배분하는 과정에서 쌀을 빼돌리고 이득을 취한 사실이 있습니까?
쌀을 빼돌린 게 맞습니까?
그리고 불이웃 대상의 자녀들을 집으로 데려가 강제 성추행을 했다고 하는데 이것 또한 사실입니까?
아주 아주 나쁜 행동이군요. 이 모든 것이 사실입니까?
이 모든 것이 사실입니까? 당신은 경찰서에 불려간 적도 있지 않습니까?
어서 말하세요, 이 위선자.
당신은 집사가 아니라 사기꾼입니다.
이 쓰레기!
그리고 당신은 경찰서에 왜 불러갔습니까? 말씀하세요.
어서 말하세요.
당신은 사기꾼입니다.
이 사기꾼아!
진정으로 사기꾼입니다.
당신 집사 맞아?
외로움도 견뎌나가겠소. 황홀한 소리를 들어도 좋소. 날 비웃는 그 비웃음들을 주의 사랑으로 받아주겠소. 이 모든 것이 힘들다는 것을 주님은 내게 알려줬소. 주님의 사랑은 너무나 많고 크고 그래서 나는 살아가겠소. 우리 모두 손을 내밀어서 넘어진 형제 일으켜주세. 사람이 살면 한번 사는 것을 걸음 멈추고 생각해보세. 시냇물이 강으로 흘러서 저 바다와 하나가 되듯이 주 안에 우리는 하나가 되었다오. 우리는 하나가 되었다오.
우리 모두 손에 손을 잡고 저 험한 벌판 걸어가 보세. 가다 보면 폭풍도 지나고 캄캄한 밤도 지나갈 거요. 높은 산을 오를 때도 있어 푸른 초원도 지나갈 거요. 서로가 위하고 서로가 사랑하며 이 모든 것 이겨나갈 거요.
지금까지 우리 한 말들은 그냥 하는 말들이 아니요, 옳고 그르고 좋고 나쁜 것을 성경에서 배웠잖소. 오죽하면 우리 형제들이 여러분께 호소를 하오. 지금도 모든 것 늦지는 않았으니 우리는 하나가 돼야 하오.
옆에 있는 형제 손을 잡고 우리 모두 찬양합시다. 서로 보고 인사도 나누고 우리 모두 일어납시다. 자! 우리 모두 발을 구릅시다. 이렇게 모든 것이 맞을 때 우리는 하나요. 주 안에 우린 하나, 우리는 하나가 되었다오. 우리는 하나요. 주 안에 우린 하나, 우리는 하나가 되었다오. 우리는 하나가 되었다오. 아멘, 아멘, 아멘.